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와우패스에서 무역영어 1, 2급을 담당하고 있는 백소라 교수입니다. 저는 현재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유통물류학과 교수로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무역영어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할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저희 수업을 들으시면 쉽게 그리고 재밌게 합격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본 강의에서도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리엔테이션 빨리 진행을 할게요. 우선 학습 순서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무역영어는 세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1, 2, 3. 그 중에서도 1, 2 과목은요, 순전히 영어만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도 영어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과목은요, 한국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전략을 잘못 세우신 분들은 1, 2 먼저 공부하고 3 과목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렇게 하면 너무 시간 낭비고요. 너무 많은 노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다른 전략을 사용합니다. 우선 한국어 먼저 이론과 실무를 배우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첫 번째로는 3과목 무역 실무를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이 실무를 한국어로 한다고 그래서 이 영어를 등한시하지는 않을 겁니다. 실무를 통해서 중간중간에 아주 중요한 영어들은 계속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무역 영어에 관련된 것이죠. 그래서 그거 1, 2 과목을 순차적으로 공부를 하실 겁니다. 그 다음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문제를 풀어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책에 있는 연습 문제, 그리고 뒤에 있는 기출문제 등을 저랑 같이 풀게 되실 겁니다. 자, 어떤 분들은요, 기출문제집을 구매하셔서 기출문제만 정말 또 열심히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다행히 저희 와우패스에서는요, 기출문제 전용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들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강의 방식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전자칠판을 사용해서 저는 100% PPT 강의를 제공을 합니다. 그럼 수업 방식은 어떻게 되냐? 자, 처음에 그 수업에 배울 내용을 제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특히 키워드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먼저 안내를 해드리고, 그리고 본 강의에서는 진도를 나갑니다. 진도만 쭉 나가면 또 어떤 게 중요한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각 PPT 페이지마다 중요한 것들은 밑줄 치고, 그리고 빨간색 글씨로 표시하고, 더 중요한 것은 막 별표 표시를 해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도 아, 이게 중요하구나 라는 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립니다. 자, 또한 한 가지 팁을 더 드려요. 뭐냐? 이런 내용은 어떻게 출제가 되곤 합니다 라는 그런 팁도 드릴 거예요.
그리고 강의가 끝날 때쯤에는요, 제가 그 수업에 배웠던 중요한 내용을 3분 내로 또 한번 요약을 해드려요. 그래서 마치 중요한 내용은 하나, 둘, 셋! 한 강의에 세 번씩 반복 수업하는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복습이 중요한 것을 제가 강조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출문제 필요하신 경우 너무 많죠? 저희가 다 준비했습니다. 기출문제 필요하시면 와우패스 사이트에서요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아니면 네이버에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물류TV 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기출문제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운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공부할 때 질문이 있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와우패스에 글을 남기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립니다. 혹은 여러분들이 다이렉트로 저랑 얘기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물류TV 네이버 카페에 글을 남기시면 제가 최대한 신속하게 친절하게 답변 드립니다. 자, 이번에는 저랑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싶다. 그러면 또 다양한 채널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튜브에 있는 물류TV 구독하시면 제가 뻥 나옵니다. 자, 여기 가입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실무에 관련된 많은 고급스러운 정보를 받으실 수 있어요. 자, 저와 거기서 만날 수 있고요. 혹은 인스타에서도 1대1로 또 컨택하실 수 있습니다. 인스타의 아이디, 자, 소라 로지스로 되어 있습니다. 자, 친구 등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강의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합격 준비 되신 거 맞죠? 자, 합격하러 갑시다. 갑니다.